자, 어, 다음 이제 <clears throat> 십오 페이지 어, 십 다시 일 들어갈 건데요. 자, 이번에는 이제 비과세, 면제, 감면 이 세 가지를 어, 과세 특례까지 해서 정리할 건데요. 자, 일단은 어, 그 위에 십오 페이지 보면 표가 나와 있는데 그걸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십사 페이지 보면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이 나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십 다시 일에 들어가면서 내용 파악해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첫째, 국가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의 귀속 또는 기부채납을 조건으로 취득하는 뭐에 대해서는? 부동산, 부동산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비과세한다. 자, 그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귀속 또는 기부채납을 조건으로 취득하는 뭐에 대해서만 비과세 준다고요? 부동산만 비과세지 부동산 이외에는 기부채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기부채납도 가끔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부동산 및 차량, 부동산 및 선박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뭐에 한해서만? 부동산에 대해서만 취득세를 뭐 해주고 있다고요? 비과세. 자, 두 번째. 신탁법에 의한 신탁으로서 신탁 등기가 병행된 것에 대해서는 뭐 한다? 아, 자, 잘못했구나. 두 번째. 자, 자, 두 번째는 증발재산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른 환매권 행사로 매수하는 부동산의 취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비과세한다. 자, 앞으로 환매권에 주의할 점은요. 환매권이 총 세 번 나오는데 그 문장에 따라서 비과세, 면제, 과세가 있어요. 그럼 앞으로 우리 특별조치법, 뭐 증발재산에 관한 특별조치법, 국가보유에 관한 특별조치법, 폐지법률, 하여튼 특별조치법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환매권 행사 이 말 나오면 뭐 해준다고요? 어, 비과세. 자, 그래서 이 번은 어, 특별조치법에 나오는 환매권 행사니까 취득세를 뭐 한다? 비과세. 삼 번 신탁법에 의한 신탁으로서 신탁 등기가 병행되는 것에 대해서는 뭐 한다? 비과세 하는데 무슨 신탁은? 명의신탁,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취득하는 취득은 취득세를 음, 과세해요. 그러니까 신탁법에 의한 신탁재산이 병행된 것만 합법적인 거니까 비과세 주는데 명의신탁은 합법이에요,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이기 때문에 실명법을 위반했으니까 비과세 주지 않죠. 그래서 명의신탁에 의한 신탁은 과세고요. 신탁법에 의한 신탁만 뭐한다? 비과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임시흥행장, 공사현장 사무소 등 임시건축물 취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비과세하며 다만 존속기간이 몇 년, 일 년을 초과하는 경우는 아까 과세한다 그랬죠? 그게 취득으로 간주했으니까 취득세 몇 프로 과세한다? 이 퍼센트. 그게 중과기준세를 적용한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임시용 건물은 몇 년을 초과하지 않아야지만, 일 년을 초과하지 않아야지만 비과세 되는데 일 년을 초과할 때는 과세예요. 아까 우리 세율 특례 중에서 중과 기준세율 이 퍼센트 있었죠? 예, 거기다 취득으로 간주한다고요.
자, 다음에 오 번. 오 번도 최근에 잘 나오는 말 중에 하나인데, 법령이 정하는 뭐 고고락장에 해당하는 임시건축물 취득에 대해서는 존속기간에 상관없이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음, 과세죠. 예. 무슨 건물? 고부락장. 한마디로 사치성 재산은 배제예요, 배제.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일반 건물에 대해서는 일 년을 초과하지 않으면 임시용 건물이니까 뭐야 하는데? 비과세인데, 그 용도가 무슨 성 재산이면 사치성은 포함한다, 제외한다. 제외한다는 거는 중과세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의외로 임시 건물을 시험에 잘 내요. 요즘에 잘 내는데 거기에 고급락장, 별장 이게 최근에 나왔던 말인데 그런 말 나오면은 비과세한다, 과세한다, 과세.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비과세에서 발췌한 거고요. 자, 육 번부터는 면제 항목입니다. 종교 제사를 목적으로 하는 무슨 사업자? 비영리 단체가 기역 니은에 사용하기 위한 기역 니은 디귿 니은의 취득은 면제한다. 일단 비영리 사업자가 무슨 사업? 공익사업. 그 사업에 직접 사용한다든지 공익사업 할 때는 취득세를 면제해 주는데 뭐에 대해서만? 부동산만. 부동산 위에는 면제 혜택 안 준다 이거예요. 그러면 종교단체나 학교단체에서 학교 건물, 종교 건물 치면은 면제해 주는데 자동차 산다, 실험실습용으로 선박 산다, 그럼 다 과세가 되기 때문에 비영리 단체라도 모든 게 면제예요. 아니면 부동산만. 부동산. 다만 무슨 사업하면 과세요? 수익사업. 수익사업용 부동산은 과세. 돈 버는 사업을 하면 과세한다 이 뜻이에요. 자, 일곱 번째. 천재, 지변 등으로 멸실 또는 파손된 건축물 등을 복구하기 위하여 몇 년 안에?